우리 장애인들이 할 수만 있다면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건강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땀 흘림의 보람을 누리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세금 내며 살아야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냐, 그런 목적으로 1994년 1월 22일 설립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중증장애인 그리고 고령자, 새터민 이 가족들 50여 명이 같이 함께 친환경 농산물을 재배해서 스스로 자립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지난 1월 27일 새벽에 전기로 인한 그런 화재가 발생해서 약 520평 정도 되는 작업장이 완전히 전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저앉을 수 없고 절망하고 있을 수만 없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다른 작업장에서 우리 협력업체의 도움을 입어서 계속 작업을 이어가고 있는데, 정부 예산, 그다음에 경상북도청 그리고 안동시 재원 도움과 더불어서 전국의 많은 분들이 우리 나눔 공동체를 후원하시고 도와주셔서 이제 내일 드디어 기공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보다도 더 훌륭한 그런 사회적 경제 현장에서 사회적 기업을 일구어 가시는 분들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저희 나눔 공동체가 이번에 수상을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이 모든 기쁨과 영광은 누구보다도 묵묵히 지금까지 땀 흘려 일해오신 우리 장애인 가족들, 고령자, 새터민, 그 땀과 수고의 열매라고 생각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나아가 우리 경상북도 이철우 지사님께서 특히 우리 사회적 경제에 깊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데에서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 모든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속 가능한 사회적 기업으로서 특히 전준한 선생님의 그 사회적 경제의 그 귀한 정신을 이어서 참으로 우리나라에서 모범적이고 모델이 될 만한 그런 사회적 경제 가치를 실현해 나가려는 그런 꿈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우리라는 이 사회적 경제 가치를 일구기 위해서는 그 개인의 희생과 땀과 눈물과 수고가 없이는 이 사회적 경제의 소중한 정신을 이어가기가 참 어렵다고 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라는 가치를 일구기 위해서 얼마나 땀 흘리고 애써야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